미얀마 카친 기독병원 건립 후원 캠페인의 2024년 발자취를 살펴보겠습니다. 1월 한국아세안친선협회와 램프 메디컬 에이드가 공동으로 주최한 미얀마 카친 기독병원 건립을 위한 후원 캠페인 발대식이 성대하게 개최되었습니다. 미얀마 소수민족인 카친족을 위한 카친 기독병원 건립 캠페인이 국민일보에서 소개됐습니다. 남서울 은혜교회에서 부활절 감사헌금을 후원해주셨습니다. 후원에 감사드립니다. 4월 21일 카친 기독병원 건립 후원 캠페인 지원을 위한 첫 전략회의가 열렸습니다. 미얀마 카친 지역의 병원 건립을 위한 기금 모금 전략과 잠재 후원자 개발에 대해 논의하였습니다. 5월 12일 한국아세안친선협회의 첫 번째 교회 사역으로 생명의 빛 예수마을교회에서 카친 기독병원 건립 캠페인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5월 31일 한국기독의사회 2024 연차 세미나에서 미얀마 카친 기독병원 건립 후원이란 주제로 백성기 카파 상임이사와 우성 카파 이사가 내전 중인 미얀마에서 핍박을 받고 있는 카친족에 대해 설명하며 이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병원 설립이 시급하다고 발표했습니다. 2월 백성기 상임이사가 미얀마에 가서 카친족들에게 큰 위로를 주셨습니다. 6월 13일 미얀마 병원 건립기금을 위한 밀알음악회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콘서트 수익금 3억을 기부해주신 밀알복지재단에 감사드립니다. 7월 10일 극동방송 나의 신앙 나의 인생에서 백성기 총장님이 미얀마 카친족을 소개하셨습니다. 카친 기독병원 건립에 참여하여 주실 것을 독려하셨습니다. 8월 19일 크리스천 투데이에 카친 기독병원 기사가 나왔습니다. 카파 백성기 상임대표는 미얀마의 복음화를 위한 한국교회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9월 후원자님들 덕분에 카친 기독병원에 CT스캔이 설치됐습니다. 카친 기독병원이 CT스캔을 통해 보다 정밀하고 신속한 의료 서비스를 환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11월 생명의 위협 속에 하루하루 고통스러운 일상을 살아가는 미얀마 카친주 난민촌에 한국인의 따뜻한 사랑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의 화장품 제조사인 TNB 코스메틱에서 화장품 200개를 난민들을 위해 기증해 주셨습니다. 12월 KBC 병원은 현재 건설 작업의 약 80%가 완료되었고 필요한 자재의 75%가 이미 조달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해외 및 미얀마 주요 도시에서 조달된 자재 운송 과정에서 어려움이 발생하며 자재 설치가 지연되었습니다. 일부 물품은 구매가 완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물류 문제로 현장에 도착하지 않아 병원 공사가 일시적으로 멈춘 상황입니다. 카친 침례교단의 사무총장 ZAU 론 목사는 현재 병원 완공을 위해 가장 시급한 과제는 산업용 토지 임대 보조금 승인이다. 신청서는 이미 제출되었지만 언제 승인이 이루어질지는 불투명하다. 보조금 문제로 잠시 멈춰 있지만 병원 완공이라는 사명에 흔들림 없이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캠페인에 마음 모아주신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드립니다.